하스스톤의 일러스트를 분석해보자. 도적 오리지널 일반카드 통합본. 하 1분 그림자 밟기 편. 인간 도적이 그림자 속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황금 카드는 나뭇잎과 그림자가 흩날립니다. 하 1분 좀도둑질 편. 언데드 도적이 리노 잭슨의 모자를 훔치고 있습니다. 황금 카드는 모자 쪽에 공기가 빨려 들어갑니다. 하 1분 은폐 편. 트롤 도적이 그림자 속에 은폐하고 있습니다. 황금 카드는 트롤 도적의 모습이 흐려집니다. 하 1분 냉혈 편. 인간 도적이 오크 둘을 찔러 죽이고 아무렇지 않은 듯이 서 있습니다. 황금 카드는 바람이 불며 나뭇잎이 떨어집니다. 하 1분 데피아즈단 두목편. 오크의 목에 칼을 대고 있습니다. 황금 카드는 불똥이 날립니다. 다음은 데피아즈단 무법자입니다. 데피아즈단 무법자 여러 명이 함께 있는 일러스트입니다. 황금 카드는 오른쪽 어깨 부분에서 열기가 올라옵니다. 하 1분 배신편. 타우렌의 등에 칼이 꽂혀있고 저 앞에 카드 일러스트에는 없는 생명체가 서 있습니다. 황금 카드는 나무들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며 나뭇잎과 풀이 휘날립니다. 하 1분 절개편. 언데드 도적이 인간의 배를 절개하여 피가 튀고 있습니다. 현재 카드 일러스트에는 이 피가 삭제되어 있습니다. 황금 카드는 칼의 경로가 보입니다. 하 1분 소멸편. 먼지 가운데에 사람 모양의 구멍이 있고 오크들이 어리둥절해합니다. 황금 카드는 구멍 사이로 그림자가 휙 지나갑니다.